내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계획하심대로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왔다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올바로 듣고 <clears throat> 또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내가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마다 깨닫게 된다. <clears throat> 그래서 성령 충만한 다윗은 뭐라고 그랬느냐? 내가 주야로 주의 법을 묵상하는 것이 나에게 즐거움이다. 그랬어요. 나에게 즐거움. 나는 <clears throat> 무엇으로 세상에 즐거움을 삼고 사나? 아, 표면적인 사람이 얼마든지 즐거움을 찾지요. 뭐 스포츠 좋아하는 사람, <clears throat> 또 영화 좋아하는 사람, 뭐 직업이 수만 가지인데 자기가 얼마든지 <clears throat> 하고 싶은 일 찾아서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다윗은 아, 겉으로야 유대인의 왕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벌써 <clears throat> 계획을 세우셔서 하나님이 선택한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려고 작정하신 거예요. 다윗이 갑자기 자기가 왕이 되고 싶어 됐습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선지자들 통해서 선포하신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만세전에 계획하셨다는 거예요. 그 계획 속에 <clears throat> 내가 들어있다. 그러나 그 계획 속에 자연인은 해당이 안 돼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호흡이 안 들어간 사람은 해당이 안 된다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획하신 큰 그림의 주인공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내가 어느 시대, 어느 민족, 어느 백성, 어느 족속, 어떤 언어를 사용하든, 사용하는 그런 사람으로 태어났든 그건 아무 문제가 없어요. 내가 하늘 아래서 공부를 많이 했든 안 했든 직업이 뭐든 그건 아무 상관도 없어요. 성경 읽어보시면 모릅니까?
그거 내가 자세히 읽어봐야죠. 자세히 읽어보면 <clears throat> 표면적인 이 사람이 어떤 직업을 가졌든 상관이 없다는 얘기. 그러니까 그런 말씀을 내가 올바로 깨달으려면 책망받고 돌이켜서, 책망받고 돌이켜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clears throat> 성령 받아야, 그래야만이 내가 하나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다. 성경은 그 말씀이거든요. 대충대충 읽어서 그냥 <clears throat> 지나가는 것대로 그래서 읽어서 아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도 분명히 오셔서 선포하셨잖아요. 유대인들에게. 너희가 성경에 영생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성경은 나에 대해 기록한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성경을 상고하라 그래요. 상고하라. 에라우나우. 자세히 읽어봐라. 자세히 읽지도 않고 대충대충 읽으니까 알 수가 없죠. 또 하나님의 생명호흡이 안 들어간 사람이 아무리 자세히 읽어도 책망으로 안 들려지는 거예요. 그 책망으로 들려집니까? 아, 겉으로야 책망으로 들려지죠. 아, 율법이 보니까 <clears throat> 계명에 보니까 이러이러해라. 네 앞에 다른 신들 두지 말라. 또 공중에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에 있는 것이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만들지 않았어요. 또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분명히 계명이 명령하셨잖아요. 그런데 하늘 아래서는 어떻게, 미국 같은 데는 뭐 조금만 뭐 놀랄 일이 있다. Oh my God 그러지. 그게 뭐야? 하나님을 조롱하는 거란 말이야. 계명을 정식으로 어기는 거예요. 또 우리나라 같으면 어떻게? 조금만 보면 오 주여.
함부로, 함부로. 왜냐, 계명이 안 들어있으니까 <clears throat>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내 이웃의 것을 어떤 것이나 탐내지 말라. <clears throat> 내 이웃의 아내나 양이나 소나 모두 어떤 것도 탐내지, 탐내지 말라. 이 기본, 기본이잖아요. 그래, 율례와 규례를 포함한 율법에서는 이러이러 이런 죄를 지은 사람은 뭐 <clears throat> 삼 년 된 뭐 염소를 갖다 바치고 또 양을 갖다 바치고 죄들을 전부 희생제물, 희생제물 지정하셨잖아요. 번제, 속제, 속건제, 화목제, 희생제, 희생제물을 드리라는 거예요. 다 규정해 놨어. 레위기 보면 어떻게 잡아서 어떻게 해서 어떻게 드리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가난한 사람한테는 그랬잖아요. 산비둘기 새끼나 집비둘기 새끼. 하나님께서 부자에게만 드리라고 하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선지자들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존재를 올바로 알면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금도, 금도 내 것이고 은도 내 것이고 하늘 아래 모든 것이 창조주 하나님 다 내 것인데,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뭘 바치라고 하시겠느냐? 하나님은 달러라, 달러가 없어요. 달러 갖다 바치라고 하시겠습니까? 어리석은 거거든요. 근데 그게 유대교에서 하던 전통이야. 그러니까 그걸 계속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는 <clears throat> 그런 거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돈 바꾸고 비둘기 파고 팔고 양 팔고 하는 걸 다 엎어버리잖아요.
왜 그러셨을까? 그게 개혁의 시작이란 말이에요. 이미 선지자들 통해서 다 선포하셨는데, 근데 선지자들 말은 우습게 들은 거예요. 그냥 읽고 지나가는 거예요. 왜 그래요? 자기한테 돈이 안 생기거든. 아, 돈을 가져야지. 어, 뭐 비둘기도 팔고 <clears throat> 양도 팔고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이제 하나님의 아들은 그거 필요 없다. 하나님 이미 선지자들 통해서 다 말씀하셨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돈 바꾸고 비둘기 팔고 양 팔고 소 팔고 그런 곳이 아니란 말이에요. 강도의 소굴로 <clears throat> 만들지 말라. 선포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제사장이나 선임 제사장, 소위 대제사장들이 깜짝 놀랐잖아요. 유대, 유대교에 있는 사람들이 감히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그런 일, 일을 합니까? 상상도 못할 일이죠. 그러니까 그들 눈에는 가시같이 보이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저 젊은이를, 저 청년을 없앨까? 그런데도 기적을 행하니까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몰려들고 따라다니니까 마음대로 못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민심이 동요될까 봐. 그 사람이 시골 가든 뭐 예루살렘에 있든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시골은 시골대로, 예루살렘은 예루살렘대로 사람들이 모여들으니까 <clears throat> 마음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유대교의 율법에 따라서 어떻게 처분할까, 처단할까, 그러잖아요. 그 처단할 방법을 찾는데 무엇, 무엇이 걸렸느냐? 안식일에 병을 고친다. 그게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걸 가지고 핍박을 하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안식일이란다고. 만약에 <clears throat> 양의 새끼가 수렁에 빠졌으면 죽게 놔둘래?
말이 안 되는 얘기지. 그날이 안식일이든 무슨 일이든 양이 구렁에 빠졌는데 그걸 보고 지나갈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손 똑같다 하지 말라고 그래 얘기했으니까 끄꺼내면 안 되거든요. 근데 주님이 말씀하신 게 양이 만약에 구렁이 빠졌다면 안식일이라고, 오늘은 안식일이니까 그냥 빠져 죽게 둬라. 그러고 놔두겠느냐는 거예요. 할 말이 없잖아요. 이 이론으로, 유대교는 전부 이론이에요. 이론, 이론. 오늘날도 이론으로 계명은 이렇다. 이론이에요. 이론으로. 그러니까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이 안 된 사람은 성령 받지 못한 사람, 자연인은 뭐라고 그러냐? 하나님은 없다. 그랬어요. 하나님 없다고 해야 속이 편하지요. 계명이 열 가지 계명 가운데 사도 야고보는 설명하잖아요. 계명 중에 율법 가운데 하나라도 어기면 나머지는 다 무효가 된다. 얼마나 엄청난 얘기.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예를 들어 설명하잖아요. 살인한 자가 간음하지 않았는데도, 도둑질하지 않았는데도 살인하면 이미 율법의 계명에 걸렸다는 거예요. 나머지는 무효가 되는 거죠. 다 지켰어도. 또 간음한 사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살인 안 했지만은 간음하면 도둑질하고 이웃을 탐내지 말라는 거 이미 다 범한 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이 나한테 뭘 말씀하시는지를 그걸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 받기, 받기 전에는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리석은 자는 자기 마음에 말하기를 하나님은 없다 하였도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다고 해 배석 편해. 그들은 부패하고 가증한 악을 행하였으니 선을 행하는 자가 아무도 없도다.
선을 행할 수가 있나요? 하나님의 약속이 뭔지, 하나님 명령이 뭔지 그 사람들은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래 차라리 없다고 그냥 <clears throat> 마음에 그러면 차라리 편하지요. 그 사울이 그 얘기잖아요. 율법이 오기 전에는 내가 자유로웠다. 근데 율법이 오고 나니까 죄가 살아났다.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율법이 오기 전에도 이미 나는 죄를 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율법이 오고 나니까 죄가 살아났다. 생각난 거예요. 죄가 살아났으면 그 다음 어디 가요? 사망이지 죽음이죠. 그러니까 율법이 나를 어디로? 예수 십자가 앞으로 인도하는 몽학선생이다. 얼마나 정확히 사도 바울이 설명합니까? 몽학선생이다. 그래서 나한테는 율법이 절대 필요하다. 그게 다윗이 고백이 그거예요. 주야로 율법을, 주의 법을 묵상하는 것이, 계명을 묵상하는 것이 나에겐 즐거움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생명이 있는데, 거기에 영생이 있는데 즐거움이 아닐 수가 있, 있습니까? 누구만 그러냐? 하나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 호흡이 들어온 사람만 그래요. 하나님의 아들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형제를 미워하면 너는 살인했느니라. 그렇잖아요. 그 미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살인이란 내 마음속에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살인했느니라. 그러니까 미워하는 그런 말이 입에서 나오기 전에 사도 야고보는 뭐랍니까? 듣긴 들어도 말은 더디하고 보긴 빨리 봐도 말은 더디하라. 그냥 한 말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성령 받고 내가 성경을 읽어봐야 <clears throat> 이런 말이 무슨 말인가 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이 없다는 것은 부패하고 가증한 악을 행하였으니 선을 행하는 자가 아무도, 아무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 없다고 하는 것이 <clears throat> 마음 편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사람의 자손들을 내려다보시어 깨닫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지 보려 하셨으나 그러죠. 하나님은 <clears throat> 하늘에서 땅 위에 있는 사람들을 내려다보시는데, 사람의 자손들을 내려다보시는데 어떤 사람을 찾아 깨닫는 자 있느냐? 깨닫는 자는 뭐예요? 성령 받은 자가 있느냐? 그 자연인은 성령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자연인을 찾으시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그런데 하늘 아래 종교는 뭐라고 합니까? 누구든지 열심히 하나님 찾으면 들으신다. 누구든지 열심히 기도하고 찬송하고 열심히 헌신 봉사하고 헌금 드리고 하면 하나님 자비하신 하나님이, 인자하신 하나님이 받으신다. 그 성경적 하나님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건 피조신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이 아니라 피조신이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하신 말씀인 거죠. 영생은 이것이니 그 사람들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옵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창조주 나의 하나님 아버지, 나의 아버지신 하나님을 창조주심을 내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성경을 안 읽고야 어떻게 합니까? 성경을 읽어야 알지. 성경 읽어도 어떻게? 자세히 찾아 읽어라 그랬잖아요. 또 읽어보고 되새김질하고 또 읽어보고 한번 쓱 읽고 지나가면서 성경이니까 그렇게 기록된 것이다. 상관없어요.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이 안 된 사람은 어차피 생명의 책이 이름이 기록이 안 됐기 때문에 하늘 아래서 땅에서는 <clears throat> 아무리 힘쓰고 애쓰고 별짓을 다 해도 생명책 이름이 기록될 수는 없거든요. 깨닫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지 보려 하셨으나 그들이 각자 돌아갔으며 그들이 모두 함께 더럽게 되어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없도다. 하나도 없도다. 그들이 삼인칭이잖아요. 너희가 아니잖아요. 그들이잖아요. 그들은 누구냐? 자연인이라는 얘기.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호흡이 안 들어간 자들이라는 얘기.
그들은 돌아갔다는 거예요. 당연하죠. 하나님과 거룩이 연결이 안 돼. 하나님이 거룩하신 사랑의 호흡이 들어갔으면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 연결이 되는데 연결이 다 안 돼. 그러니까 아무리 구약에서 선지자들이 목숨 바치고 가진 모욕이나 가진 학대나 뭐 매질당하고 뭐 별의별 예? 핍박이나 어려움을 당해도 다 선포하잖아요. 듣든지 안 듣든지 그건 내 책임이 아니다. 나는 선포하라 했으니까 선포하는 것이다. <clears throat> 예레미야 선지자가 바벨론을 포로잡 칠십 년 동안 포로잡혀가라. 그럼 좋아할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남유다 왕으로부터 좋아할 사람이 있겠나 생각해 보라고. 실질적으로 왕이 잡혀갔는데도 안 따르잖아요. 또 두 번째 잡혀갔는데도 안 믿어. 이십 년 동안에 <clears throat> 세 왕을 잡아갔잖아요. 마지막 잡아간 것이 그 시드기야 아닙니까? 그 믿고 싶지 않은 거예요. 왜? 거짓 선지자들이 계속 내 귀 좋은 얘기 해주는 거예요. 우리는 선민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입니다. 근데 그 하찮은 개와 같은 이방인들이 어쩌다가 패권국가가 됐, 패권 국가가 됐으니까 <clears throat> 우리를 약탈했지 뭐 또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시드기야 귀가 어떤 말을 들어야 되나 그 얘기예요. 예레미야 말을 들어야 되나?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들어야 되나? 그 성경 기록됐잖아요. 누가 가서 거짓 선지자들이 입에 거짓말을 넣어주겠느냐? 거짓, 거짓말을 넣어주는 거짓 선지자들이 그 거짓말을 받았으니까 그게 진짜라고 그러는 거예요. 왜 그래? 그 안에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안 들어갔어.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거짓말을 뒤집는 거예요. 누구처럼? 하나님의 동산에 침범했던 간교한 뱀처럼. 그러니까 성경에서 거짓말은 무엇이 거짓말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뒤집는 게 거짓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선포하신 말씀을 계속 뒤집잖아요. 예수 믿으면 건강하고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병자 고치는 거 안 받느냐. 예수 믿으면 부자 되고 또 개혁하러 오셨다는데 구약에 보니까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복 주시면 자녀들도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는다고 하셨다. 성경 구절만 그런 것만 전부 뽑아가지고 사람들이 미혹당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남유다 왕으로 시드기야가 권좌에 앉았다고 하지만은 아 당장 지금 바벨론에서 또 침공해 오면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선지자 예레미야는 한사코 칠십 년 동안만 가서 징계를 받으라는 거예요. 왜 징계를 받아야 돼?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사랑하는 자마다 책망하고 징계하노니 그랬잖아요. 근데 그걸 안 믿어. 선자들이 그렇게 얘기해도 안 믿어. 오히려 거짓 선자들이 예레미야를 잡아다가 뭐 별짓을 다 하잖아요. 린치를 가하고 <clears throat> 물이 없는 구덩이다가 빠뜨려 버리기도 하고. 그렇다고 예레미야 선지자 입에서 다른 말이 나오겠습니까? 아 그래 내가 잘못 얘기했어. 포로 안 잡혀가도 돼. 그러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말씀을 성령 받고 읽어야 깨닫게 된다. 아, 여러분 현재도 보세요. 마지막 때다. 주님이 재림 때가 가까웠다. 뭐 전쟁이 일어나고 역병이 생기고 뭐 기후변화가 예? 뭐 태풍이 불고 뭐 이 미국가 토네이도라고 하잖아요. 회오리 바람이 불어서 뭐 몇 사람이 날아가고 집이 무너져서 이재민이 얼마가 생기고. 그런데 한쪽에서는 그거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신 거야. 하나님의 아들이 다시 오시기 위해서 다 준비해 놓으신 거야. 그건 피조물이 막을 수가 없어. 그래 보세요. 저거 미쳤구나. 안 그럴 것 같아요? 안, 그, 안, 그럴, 안 그럴 것 같아요? 구약의 선지자도 마찬가지. 지금도 마찬가지.
사람들이 듣기 좋은, 어떻게 하면 사람이 살기 좋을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편안하게 살까? 아, 그러니까 과학이 발달하니까, 지식이 발달하니까 인공지능, 로봇을 만들어서 사람이 수고하지 않아도 위험한 일 안 해도 이제 다 자동으로 하게 된다. 그러니까 아, 좋다 박수치면 그러잖아요. 그 계명을 어떻게 어겼든 안 어겼든 상관없는 거예요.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